여러분, 영상을 보시다가 여기 있는 종 모양을 알람 설정 전체로 바꾸시면 점사를 보실 수 있는 라이브 방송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알림 설정을 전체로 변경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 마포에 있는 한강만신 깨비도령입니다. 벌써 이제 한여름이에요. 한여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홍수 피해도 보시고 수재민이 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이 더운 여름에 좀 판자촌에 사시는 분들은 이 더위를 어떻게 나실지 굉장히 걱정이 되는 무서운 여름이 됐는데, 올해는 또 윤달까지 껴있어요. 그래서 6월달이 윤달이 한 번 더 있어서 7, 8월이 약간 운세가 비슷하기 때문에 원숭이띠 여러분들도 7, 8월 한번 같이 보려고 제가 오반기를 잡아봤는데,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작년까지는 삼재였잖아요. 근데 올해부터 이제 삼재가 끝나는 해운이기 때문에 아, 이제 좀 내가 올해부터는 좀 잘 풀리겠구나. 굉장히 이제 이 상반기에 각오와 다짐이 어마어마하셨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나갈 삼재에 발목이 붙잡힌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느껴지긴 했거든요. 그 나갈 삼재에 건강이 안 좋아졌다거나 사기를 당하셨다거나 금전적으로 내가 뭔가 잘못 투자해서 건드렸다면 이게 발목이 잡히면 올해도 수가 좀 안 좋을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삼재의 영향이 들어오는 삼재 때 받는 분들은 이 삼재 딱 3년 동안 그 고초를 굉장히 겪으면서 수습이 되는 상황이긴 한데, 나갈 삼재에 뭔가 잘못된 결정을 했다거나 일이 잘못 풀려갔다거나 관재에 엮인다거나 이러면 이게 또 그 다음 해, 다다음 해까지도 영향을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나갈 삼재에 뭔가 상문이 꼈다거나 누가 돌아가셔서, 두 번째 관재에 엮였다거나, 세 번째 건강적으로 내가 뭔가 크게 잃었다거나 이런 분들이 좀 많이 걱정이 되는 시기거든요. 특히나 이 중반기를 좀 잘 버티셔야 되는데, 돈이 좀 있던 원숭이띠 여러분들도 지금은 금전적으로 되게 어려운 시기예요. 특히 사업하시고 뭐 소상공인은 당연한 거고, 중소기업 하시는 약간 공장을 운영하신다든지 어떤 큰 사업체를 운영하셨던 분들도 지금은 자금난 때문에 굉장히 허덕이고 있다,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느껴져요. 금전적으로 뭐가 잘 풀리거나 내가 뭔가 희망을 갖고 좀 버텨봐야겠다 이런 게 아니고, 희망이 없어, 이제 이거 포기해야 될 정말 낭떠러지 앞에 있으신 분들이 너무 많이 느껴져요. 왜냐하면 이거는 정부 얘기는 제가 잘 안 하고 싶어요. 정치 얘기는 경제 얘기만 해드리면 지금 나라에 돈이 안 돌고 있잖아요. 뭐 건설업도 그렇죠. 큰 사업부터 작은 소상공인들까지 폐업률이 높고 나라에서 대출이 조금 안 되게 대출 규제가 있고 이러다 보면 전체적으로 어떤 직업이든 돈의 순환이 안 되거든요. 그럼 많은 분들께서 장사 안 되죠. 사업 안 되죠. 뭐 인력 감축해야 하죠. 이러다 보면 다 같이 힘들어지는 이런 시기가 좀 길어질까 봐 좀 걱정이긴 해요. 특히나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숫자에 능하진 않아요. 그래서 혼인을 하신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전을 배우자한테 관리하라고 하는 게 더 낫긴 하거든요. 내가 이 지출을 좀 줄인다거나 어디 부분에서 내 소비가 좀 많이 나가는지에 대한 통찰력은 조금 다른 띠 분들에 비해서 조금 내려올 수는 있어요. 근데 희한한 게 뭐냐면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푼돈을 굉장히 잘 아껴서 잘 모으는 스타일이에요. 되게 아끼고, 예를 들면 에어컨도 잘 못 켜. 더워도 추워도 보일러도 잘 못 켜고 나는 그냥 옷 한 벌로 겨울 나고 막 이렇게 고생고생해서 잘 아껴놨다가 목돈은 되게 희한하게 잘 잃어버리는, 괜히 큰 실수를 해가지고 내가 저 사람한테 빌려줬으면 안 됐는데, 저 사람한테 투자했으면 안 됐는데, 이런 경우들이 좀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큰전을 잘 막을 수 있는 배우자가 옆에 있다든지 그래야지 금전이 잘 모이실 거예요. 더. 아무튼 이 한여름에 또 8월까지 있을 윤달까지 금전이 조금 힘듭니다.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금전이 지금 굉장히 많이 목마르신 시기일 건데 좀 많이 어려워요. 또 하나, 또 자녀분들이 있는 원숭이띠 분들이 굉장히 걱정이 많아지는 시기예요. 이 자녀분들이 혹시 수능을 앞두고 있는 고3 수험생이라든지 취업을 앞두고 있는 뭐 이제 취준생이라든지 이런 자녀분들을 아래 자녀로 두고 있으면 올 여름이 굉장히 자녀와의 이 신경전, 예민한 자녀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는 이런 시기입니다. 혹시라도 수험생 분들이 자녀라면 백일기도 꼭 해보세요. 조금 본인이 좀 마음이 더 편해질 거예요. 왜 수험생을 자녀로 둔 부모들은 수험생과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오히려 더 일찍 일어나서 애 밥 챙겨줘야 되고 그러니까 어렵잖아요. 확실하게 효과가 있으니까 백일 기도는 꼭 붙여보세요. 아무튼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일 때문에 이 여름에 조금 어려워요. 그래도 하나 조금 괜찮은 건 내가 그래도 좀 희망적이게 긍정적으로 좀 벗어날 수 있는 이런 사건들은 좀 있을 것 같아요.
뭐가 조그만 요행이 있다든지 누가 나를 좀 도와주겠다는 이런 얘기를 듣는다든지 아니면 자녀에 의해서 내가 조금 이런 기분이 풀려갈 수 있는 상황도 있는 거거든요. 예민하지만 일희일비하다는 얘기거든요. 왜 사람이 매일 예민하고 매일 불행하고 매일 눈물 나면 거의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감정 기복이 그럴 땐 있는 게 나아. 예민하더라도 내가 오늘은 너무 예민하고 짜증나서 아무랑도 말하고 싶지 않고 막 나 혼자 좀 있고 싶고 하더라도 그 다음날은 좀 마음도 좀 풀어야 되고 누군가를 좀 만나서 회포도 좀 푸는 자리가 있으면 더 내가 좀 사는 게 편하다, 숨통이 좀 트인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저번 달에 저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만 오반기 공수를 빨리 드리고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께 좀 희망이 되는 다른 공수 조금 드릴게요. 아이디가 LNI 두부님이에요. 자, 92년생 1월 초열흘 남자, 경주 김씨 남자래. 아, 원래 남자 이렇게 조금 젊으신 분들이 잘 안 보는데 경주 김씨 임신생 정월 초열흘이면 작년까지 아무튼 이분도 나이가 어리긴 하지만 삼재긴 삼재였잖아요. 삼재 때 뭔가 잘못된 선택을 했네요. 삼재 때 이직을 잘못했다든지 이사를 잘못했다든지 이동운이 굉장히 잘못 들어서 내가 그것 때문에 자꾸 후회해. 그리고 어려워져. 오히려 그때 둥지를 옮기지 않았더라면 나한테는 더 호재였을 수도 있고 내가 그 고비를 좀 넘겼더라면 나한테는 조금 더 편안한 지금이 있었을 수 있는데 그때 뭔가 잘못된 선택을 해가지고 지금 되게 어려운 시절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가 다 정체된 것 같이 어렵다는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요게 올해 하반기까지는 계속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올해 하반기까지는 내가 자꾸 과거를 후회하고 또 현실을 부정하고 이런 시기가 좀 있는데 내년부터는 좀 다른 운기들이 좀 들어와요. 좀 생각을 바꿔 먹어야 돼. 또 지금 있는 자리가 너무 불편하면 내년에 조금 이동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요분은 그러니까 아직 나이가 젊으시니까 이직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이사도 충분히 할 수 있고 내년에 좋은 운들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좀 희망차게 기다려봤으면 좋겠어요. 다른 원숭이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초반에 너무 안 좋은 공수를 많이 드려가지고 벌써 나가셨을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까지 보시고 계신 분들께 조금 희망이 있는 공수를 좀 드리자면 여러분들께서는 차라리 지금이 제일 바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이게 좀 희망이 될까요? 이게 지금 내가 내려놓을 수 있는, 내가 인생에서 내려놓고 살 수 있는 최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고비만 지나가더라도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또 삼재가 오기에 되게 멀기도 했고, 또 수습을 잘 한다면, 만약에 빚이 있어, 아니면 내 감정이 누군가에 의해서 사람 때문에 상처받아서 내 감정이 너무 상처받은 내 마음에 좀 치유의 시간이 필요해, 이런 분들은 수습을 잘 하시고 나면요, 하반기에는 조금 좋은 운들이 있어요. 그나마. 그리고 내년이 조금 더 편해지고, 딱 하나 더 좋은 걸 말씀드리자면, 자, 귀인이 붙어요. 귀인이 붙어서 본인들이 조금 그나마 마음으로도 좀 좋은 분들을 만날 수 있고, 금전적으로도 도움이 되실 수 있는 귀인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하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제일 어려워요, 원숭이띠 여러분들. 조금 마음의 안정감을 취하시고, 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수습하셔야 되는 개인사들이 있잖아요. 이걸 뭐 불특정 다수가 보는데 금전만 해결하세요 이렇게 보긴 좀 어렵고, 금전이 되셨던, 사람 인간관계가 되셨던, 본인의 마음의 상처가 되셨던, 수습이 잘 될수록 본인들의 이런 좋은 운기들이 빨리 다가올 수 있으니까 불쾌지수가 좀 높아질 수 있는 이런 계절에 본인들이 조금 마음의 편안한 감정을 누르시면서 편안하게 여름을 잘 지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댓글란에요, 본인의 성씨와 음력 생년월일, 그리고 하반기에 궁금하신 점 사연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달에 띠별 운세 볼 때 오반기 공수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